조선과 일본의 관계사 연구의 중요한 사료 중 하나인 대마도 종가문서. 임진왜란 이후부터 19세기 중엽까지 일본에 표착했다 송환되어 온 사례는 1년에 평균 4건으로 1000건을 웃돈다. 사고 당사자인 조선인의 숫자만도 10,000명에 가깝다.
현재 서계는 9,442점가량이 전하고 있는데 이 중에서 표류민 송환과 관련된 서계는 2,300점가량으로 전체 서계의 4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수량면으로 볼 때 표류민 송환이 그 조일관계에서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했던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1620년에서 1873년까지의 그 서계가 전하고 있는데요. 1620년대라고 하면은 임진왜란 직후이고 또 1873년이라고 하면은 일본에서 그 명치유신이 있었던 직후이기 때문에 양국과의 그 통교 교섭이 있어서 그 많은 문제가 있었던 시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기에도 그 표류민 송환이 꾸준히 그 지속되고 있었다는 점을 보면 그 전근대 그 조일 관계에 있어서 표류민 송환이 얼마나 중요했던 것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외교사절인 조선통신사가 일본을 방문한 횟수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많았던 것이다. 조선과 일본이 주고받은 외교문서인 서계. 조선시대에는 통신사행 때 주고받은 국왕문서를 제외하고는 무역이나 표류민 송환과 같은 모든 외교 현안은 예조와 대마도 간의 이 서계에 의해 이루어졌다. 그런데 서계의 내용을 보면 표류민 송환을 순수한 인도적 차원뿐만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이용해온 점도 눈에 띈다. 기독교 유입의 금지를 위해 종교를 묻는 내용이 반드시 포함됐던 것이다.
여기에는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두 가지가 적혀 있습니다. 첫째는 조선인 그 표류민들의 종교가 무엇인지를 묻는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그 조선인 표류민들이 대부분 자신들의 종교가 그 불교라고 답변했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었지만 이 대목을 통해서는 일본이 그 표류민들을 통해서 기독교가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는 기독교 그 금제 정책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조선인들이 그 호패를 소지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그 묻는 내용이 적혀 있는데 일본에 표착한 그 조선인들의 경우에 그 대부분 그 호패를 소지하지 않았습니다.
대마도 최북단 신묘마키산에 건립된 한국전망대. 저 멀리 아스라이 부산항이 건너다 보이는 이곳에 한일 교류의 상징인 조선통신사비가 있다. 1703년 음력 2월 5일 부산을 떠나 대마도를 향해 출항했던 배가 항구를 목전에 두고 조난을 당한다. 배에 타고 있던 조선통신사 108명이 전원 사망하는 당시의 대참사를 애도하는 위령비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조선 침략 이후 국교 회복을 위해 왕래했던 외교사절 조선통신사. 이들은 도쿠가와 막부시대 200년 동안 12차례에 걸쳐 일본을 방문했다. 통신사의 규모는 약 400에서 500명, 일본 본토의 에도에서부터 마중 나온 호위병과 신하들의 수도 무려 2천여 명에 이르렀다. 조선통신사 행렬은 작은 섬 대마도 문화 그 자체로 그 흔적이 여기저기 남아있다. 오늘날의 대마도 문화는 항해와 표류가 낳은 통신문화인 것이다. 대마시 이즈하라. 이곳 민속자료관에는 한국 표류민 송환에 관한 자료가 남아있다. 조선인 표류민을 호송해 표류 경위를 조사하고 신병을 인도하던 역할을 담당하던 대마도에는 당시의 기록이 잘 보존돼 있다.
西風でこちらの方に流れてきたんです。いろんな方がやったんですね。
조선 사람들의 지금 이름이 나와 있는데 그 당시 이렇게 뭐 이름들도.
성과 이름이 나와 있네.
특히 조선인이 가장 많이 표착한 곳은 동해 쪽을 바라보는 일본해 연안. 일본 열도 전역에 걸쳐 표착한 조선인은 송환 절차에 따라 모두 이곳 대마도로 후송됐고 이곳에서 조사를 마치면 부산 왜관으로 보내져 무사히 송환되는 수순을 밟았다.
流民というのはですね、江戸時代260年間に日本には約3000人ぐらい漂着したと言われておりまして、そのうち対馬には1000人ぐらい流れ着いたと言っております。その流れ着いた漂着民の送還方法でございますが、対馬に漂着した場合には対馬藩で処理して幕府に報告するのみで朝鮮に送還した。で、対馬以外の場所に漂着した場合には、まず長崎奉行所に送って、そして、取り調べ後対馬藩に送って、対馬藩では、そこでも取り調べ後朝鮮に送ったと、そういう体制が敷かれておりました。
19세기 일본 레도 시대 대마도 이즈하라항의 모습이다. 당시 대마도에서 유일하게 외국과의 문호를 개방했던 곳이 바로 이곳 이즈하라항이다. 이곳에는 조선 표류민들이 한국으로 송환되기 전 그들의 임시 대기소로 사용하던 흔적이 남아있다. 조선의 수많은 표착인들은 이곳에 머물며 상호 국가 간에 정해놓은 일정한 규칙에 따라 송환 절차를 밟았다. 대마도는 바다 한가운데서 길을 잃은 표류인들에겐 축복의 땅이기도 했다.
この港は昔から対馬藩にとっては重要な役割を果たした港です。昔はこの立神岩の下はずっと海でした。それで一般の人は本土との交流の船着き場はここに防波堤があって、灯台があって、そこに船がついていた。で、陸奥の西の浜の方に、朝鮮通信社の船が着岸する総藩専用の防波堤がありました。そしてその上が青山寺、その横っちょの方に、朝鮮通信社のお客さんを泊める館があった。それで、亡くなった韓国の人の漂流遺骨は、死体はあの竹やぶのところに埋めたというのが史実に残っております。
도시의 역사 때문인지 이곳 이즈하라에는 유난히 표류민과 관련한 사찰이 많다. 이즈하라 시내에 자리한 서산사. 이것은 당시 조선에서 표류해온 시신들을 매장했던 곳이다. 파도와 바람에 떠밀려 이름도 형체도 알 수 없는 시신들을 수습해 양지 바른 곳에 수도 없이 묻었다.
対馬藩としては、この政策を推進することが対馬藩の復興にもつながると。そしてしかもそれが韓国と朝鮮とのいろんな交流復活にもつながるという強い考え方があります。で、朝鮮の方でもいわゆるこの漂流民に対することには国交を与えておったけれども、それは認めたと。いわゆる人道的側面を大事にしてきたというこの両国間の認識があったように思います。
바다를 끼고 있는 연명사. 사찰 입구에 방문객의 눈길을 끄는 것이 있다. 하얀 앞치마를 두른 아기 부처상. 이들은 모두 한국으로부터 떠밀려온 표류민들. 그 중에서도 채 피어보지도 못하고 죽어간 어린아이들을 위한 것이었다. 더 이상 어린 영혼의 희생이 없기를 바라는 대마도인들의 간절한 염원이 담겨있다.
대마도 곳곳에는 인간의 정복을 쉽게 허락하지 않았던 바다에서 영원히 발이 묶여버린 한국인들의 희생이 남아있다. 표류하다 죽은 영혼들을 위로하는 삼계만행비. 뜻하지 않은 항해를 한 사람들은 뜻하지 않은 표류로 목숨을 담보당하지 않으면 안 됐다. 낯선 이국 땅에 표착한 이들은 때론 다시는 돌아가지 못할 고향을 그리며 다음 생을 기약했을 것이다. 대마도 명소 중 하나로 손꼽히는 와다츠미 신사. 일본의 고대 신화로부터 비롯해 유난히 해신에 관한 전설이 많은 이곳은 여느 신사와는 다른 배치가 눈길을 끈다. 이곳 신사의 입구나 건물 배치는 해가 뜨는 동쪽이 아닌 바다 건너 한반도, 대륙을 향하고 있다. 대륙을 향해 언제나 문을 열어놓음으로써 섬나라 일본의 운명을 개척하고자 했다. 지금도 이곳을 찾는 사람들은 소원 성취를 기도하는 문구를 남긴다. 모두가 항해와 표류가 낳은 문화인 것이다.
대마도의 역사에서 문화에서 보듯이 표류란 것은 처음에는 무목적적이고 우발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이것이 되풀이되면서 경험이 쌓이고 정보가 축적되면서 정식 항해로 전환이 되는데요. 그런 과정 속에서 인간의 교류가 활발해지고 문화의 전파가 조직적이 되고 그리고 결국은 진출과 개척의 역사로 전환이 되는 것입니다. 표류가 가지고 있는 불확실성, 모험성, 역동성이 결국 궁극적으로는 목적이 있고 커다란 성과를 낳는 항해로 전환됐듯이 21세기에도 이런 표류와 항해 가진 변증법을 우리 역사 발전의 동력으로 삼는다면 상당한 가치와 의미가 있습니다.
바다로 갇히고 섬으로 고립된 나라 일본. 그러나 바다를 거느린 곳만이 누릴 수 있는 항해와 표류의 역사가 한 작은 섬나라의 선진국가 건설을 앞당길 수 있었다. 인간의 역사가 그렇듯 바다는 정복하는 자의 것이다. 신화와 전설, 전통과 풍습, 문화와 문명 역시 바다의 산물이다. 사람과 사람이 왕래하고 문화와 문물이 오고 가며 국가와 국가가 소통하고 교류하는 곳. 항해와 표류의 역사를 능동적으로 이용한 나라일수록 부와 번영, 승리의 역사를 쟁취할 수 있었음을 우리는 인류의 과거와 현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새로운 질서와 변화의 전주곡, 항해와 표류. 바다는 또 다른 항해와 표류, 새로운 문화와 문명을 창조하고 있다.